안녕하세요. 남양주 AB모터스입니다. 오늘은 시트백 테이블 시즌 투 버전을 장착해 봤고요. 음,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상판이 나오고, 이렇게 위로 잡아당기셔서 탈칵 내려놓으면 이렇게 걸리는 방식이고요. 그 이쪽에 핸드폰을 이렇게 올려두시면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, 물론 이제 인증은 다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요 제품이 지금 얘는 이제 한정판으로 나와서 원목 우드 스타일로 이렇게 나온 제품인데, 요거는 이제 뭐 베이지하고 요런 색깔, 베이지 색깔과 검은 색깔 두 가지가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한정판이라 소진될 때까지만 제품이 나오고 그 이후에는 이제 출시가 안 될 것 같아요. 이제 요거 예전에는 요렇게 이제 당겨서 펼치는 방식이었는데, 요 시즌 투가 나오, 나오면서 이렇게 버튼식으로 이렇게 바뀌긴 했지만, 요게 뭐 이렇게 크게 뭐 단차가 이렇게 뭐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단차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, 여기가 뭐 살짝 움직이는 게 좀 노는 게 있어요.
그거를 되게 평화롭게 이끄니까 막 배신은 하- 자기 손에 피는 묻히기 싫고 배신은 하기 싫고 게임은 이기고 싶고.
근데 뭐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되는 건 아니고, 이렇게 고정했을 때는 뭐 흔들리거나 움직이는 거 그런 건 없습니다. 근데 단지 이제 고정하는 부위가 여기 하나다 보니까 하부 쪽에서 이렇게 딱 고정을 해주는, 이렇게 제가 지금 달고 주행을 해보니까 잡소리가 나거나 뭐 그런 건 따로 없고요. 그 뭐 외관으로 봤을 때 크게 그렇게 뭐 표시나거나 하는 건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자동으로 시동을 켜면 여기 ambient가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오고요. 뭐 간혹 가다가 이게 눈에 거슬리지 않냐 하는데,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저는 이제 야간에 발밑에 이렇게 이제 풋등을 켜고 다니기 때문에 여기에 그렇게 걸리적거리지는 않을 것 같고요. 만약에 뭐 원치 않으시면 뭐 얘는 잭을 연결을 안 해서 불이 안 들어오게 뭐 그렇게도 가능은 합니다.
그리고 이제 컵홀더도 이렇게 뭐 물병 같은 거 놓고 태블릿 피씨나 아니면 뭐 휴대폰 무선 충전 이런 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이제 시즌 원하고 똑같이 각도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옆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운전석 아니면 동승석의 시트 등받이 각도에 따라서 얘를 이렇게 이제 조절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눕혀 놓을 수도 있고 조금만 펴 놓을 수도 있고 한 칸 더 올릴 수도 있고. 그러니까 다소 그 시즌 원 제품보다 요게 이렇게 눌러서 펼치는 거는 굉장히 편한 것 같은데, 여기서 당길 때 전에 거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당기면 바로 펼쳐지는 방식이지만 얘는 살짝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들어서 탁 올려주는 그런 방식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뭐 기타 다른 거 궁금하신 거 있으면 유선으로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